역사적인 첫 디딤돌을 놓는 입점 반대 추진위원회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남악 대형 쇼핑몰 입점 반대 추진위원회 출범식의 문을 열겠습니다.
기빈 소개는 추진 공동위원장이신 정경선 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 경과보고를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GS 리테일 주호하에 무안군 삼양면 남악리 현 골프 연습장 옆에 전남개발공사로부터 4만 평 구매의 땅을 구입했습니다. 올해 3월 무안군청으로부터 건축허가 신청 및 수용을 접하고 지난 4월 15일 목포권 상인회 중심으로 입점 반대 대책위원회를 발족하고 합의했습니다. 원도심 상인회 남웅 위원장님을 추대하고 하당 상인회는 정경선 위원장님을 추대했습니다. 남악 상인회는 성면준 위원장님을 추대하고 무안 상인회는 김찬일 위원장님을 추대했습니다. 4월 28일 원도심 상인회 주관으로 대시민 설명회를 개최했으며 대형 쇼핑몰 입점 반대 비상대책위원회를 결성하고 오늘에 이르게 됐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는 무안의 재래시장 상인회를 비롯해서 남악, 하당, 원도심에 장사를 하거나 자영업을 하고 있는 상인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두 차례에 걸쳐서 남악의 대형 쇼핑몰이 들어옴으로써 우리에게 어떠한 피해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남악에 대형 쇼핑몰이 들어오게 되면 목포 무안뿐만 아니라 전남 서남권 일대의 상권이 무너지게 됩니다. 지역의 상권이 무너지면 지역의 경제 또한 몰락하고 피폐해질 것이 불보듯 뻔합니다. 남악에 들어오는 대형 쇼핑몰은 대형 마트까지 입점을 하게 되어서 의류뿐만 아니라 생필품, 동네 슈퍼, 식당, 임영업, 부동산업까지, 거기에다가 지역의 도소매업까지 피해를 보게 되고 전통시장은 물론이고 골목 상권마저 어마어마한 피해가 올 것입니다. 생계가 아니고 생사가 달려 있습니다. 우리 모두 같이 동참해 주십시오. 우리 모두 같이 투쟁해 주십시오. 우리 모두 같이 저지해야만 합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상인 여러분, 전라남도에 대형 쇼핑몰이 6군데나 들어온다고 합니다. 전국에서 제일 가난한 이곳 전남에 유통대기업의 살을 걸고 들어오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대형 쇼핑몰의 입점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고 지금도 투쟁을 하고 계시는 경기도 이천의 상인 회장님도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약 1년여 동안 투쟁 끝에 결국 입점 포기를 하게 한 여수의 상인 회장님도 이 자리에 참석을 하셨습니다. 과연 이분들이 개인 사비를 털어가면서 여기까지 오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동안 쓰라리게 아픈 경험 때문에 우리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기 위해서 참석을 하셨습니다.
아름다운 장미의 거리입니다. 여러분들이 힘을 합치지 아니하시면 1년 뒤에 이곳 장미의 거리에는 저렇게 멋진 청년의 뒷모습도 어린애를 데리고 가는 아름다운 아주머니의 뒷모습도 볼 수 없는 불행의 날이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일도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일입니다. 여러분, 고개 돌려 신경 쓰시고 마음 열어 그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2005년도에 이천의 물류단지가 24만 평이 지어지는 가운데에 한 3만여 평 상류시설에 아울렛이 들어온다라는 정보를 제가 2005년 11월 달에 회의에서 서울에서 회의에 갔다가 알게 됐습니다. 물론 거기에 있던 임원들은 하나의 기회일 수 있다. 전국 상권을 아우르는 매장 3개, 더 나아가 많이는 30 몇 개까지 하시는 분들이 다수가 모여있는 그런 모임 단체입니다. 그분들한테 좋은 조건으로 매장을 주겠다라는 그런 처음에 제안이 있었던 것입니다. 와서 시작해서 지금 매장 7개를 가진 성공한 사례입니다. 정말 아침 일찍 문 열어서 밤 늦게까지 뒤돌아보지 않고 열심히 일해서 이렇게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본의 아니게 타의에 의해서 잘못된 부정부패한 관료와 정치꾼들 때문에 내가 그 일자리가 내 평생의 일자리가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됩니까? 여기에 정의가 있다고 봅니까?
견디다 견디다 못해 땡, 우선 세도 안 나가니 땡으로 먼저 이렇게 주게 되니 미안하다. 옆에 가게 좀 피해를 줄 것 같은데 어떡하냐. 건물 주거든요. 그 친구도 사업을 안 하고 세를 줬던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젊었을 때 사업을 하자 해서 시작한 게 LG 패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그 문을 닫는 걸 보고 너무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저는 지금 이렇게 목포에까지 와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거는 너무 억울해서 다시는 나처럼 이런 억울한 상태에 처해 있지 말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기 왔습니다. 영업을 하는 자영업자들을 짓밟아가면서 대기업한테 그 시장을 넘겨주고 뭘 얻어먹으려고 하는지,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들 굴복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과연 막을 수 있을까? 사람이 뽑아놓고 사람이 만든 세상인데 안 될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힘을 뭉치면. 중복 브랜드 데려간다 해서 11명 데리고 갔는데 본인이 롯데리아를 직거래를 통해서 롯데리아를 본인이 하고.
저희 전남이 정말 전국에서 제일 못 삽니다. 못 사는데 이낙연 도지사는 여기에다 6군데에다가 아울렛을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화가 나는 게 뭐냐면, 제가 그 여수에서 싸움을 하면서 그 이낙연 도지사가 도지사 되기 전에 전국 유통발전협회인가 거기 고문으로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앞장서서 막더니 대관절 지금 오산이나 대전 같은 데 오산 시장님은 자기가 직접 나서서 그걸 다 막았어요. 이게 들어온다 하니까 들어오면 안 되겠다 해서 다 알아보고 근데 우리 도지사님은 앞장서서 6개를 전부 다 들어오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똘똘 뭉치셔야 되고 건물주들, 특히 건물주 사장님들 제일 앞장서 주십시오. 그래야 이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낙연 지사에게 대형 쇼핑몰이 지역경제를 얼마나 갉아먹는가 하는 얘기들을 좀 했습니다. 권의 중심입니다. 무안은 서부권의 중심입니다. 여수 지금까지는 이기셨지만 광양에 들어서게 되면 여수도 거의 태풍 지나가고 난 다음에 바람 이상의 것을 맞을 수도 있는 엄혹한 현실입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다 계시는데 요 옆에 병원들 이런 게 다 안 됩니다. 왜 안 되냐고요?
처음에는 고용 문제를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도 얘기했던 제가 봤던 자료에 뭐 이 가게 주인 여기서 일했던 분이 그 유통센터 가서 하는 것이 수가 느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에 고용이 3.1명이 대형 유통몰이 들어서서 2.5명으로 줄었더라고요. 이런 가게들. 그리고 관광객이 온다고 합니다. 이제 다 가까이 있는데 뭔데 관광객이 오겠습니까? 오지도 않습니다. 이런 뭐 신협 이런 것들도 안 될 가능성이 너무합니다. 왜냐고요? 대기업들이 벌어놓은 돈 부산에서 대형 유통몰의 잔고를 봤더니 한 달에 7억도 안 됩니다. 그러면 은행에 돈이 잔고가 있어야 꿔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해서 은행이 되는데 안 되면 어떨 겁니까? 은행원 줄일 겁니다. 앞으로 KTX가 우리에게 기회이기도 하지만 위기이기도 합니다. 이제 서울 구경 갈 때 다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다른 지역에 왔던데 보니까 매출이 한 46.5% 정도 줄었습니다. 기존에보다. 이제 더 줄 겁니다.
무안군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지역 소상공인을 말살하는 아울렛 입점 결사반대! 대기업의 하수인 이낙연 도지사는 사퇴하라!